코기의 영상툰.
우리 이따가 저녁 뭐 먹을까? 오랜만에 치맥이나 먹으러 갈까? 응, 너무 좋지. <coughs> 뭐야, 너 설마 감기 걸렸어? 아침부터 살짝 감기 기운 있었는데 더 심해졌네. 자꾸 재채기 나오고 목도 살짝 아파. 아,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진짜. 그러게 내가 평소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관리 잘하라고 했잖아. 너 진짜 어쩌려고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 여자 김콕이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이 년 정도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 최근에 결혼 얘기가 나와서 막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남친은 평소에 저한테 정말 잘해주고 다정한 사람인데 딱 하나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아플 때 유독 상처 주는 말을 많이 한다는 건데요. 저는 일 년에 감기도 한두 번만 걸릴 정도로 자주 아픈 체질도 아닌데다 아프면 아프다고 심하게 투정을 부리거나 짜증을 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남친은 평소에 유독 건강에 관한 잔소리를 저희 엄마보다 더 많이 하는데요. 오랜만에 피맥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자기 친구는 만났어? 응, 지금 친구랑 피맥 먹고 있어. 뭐? 지금 시간이 이렇게 늦었는데 피맥을 먹는다고? 제발 밥 좀 늦게 먹지 말고 제 시간에 먹으라니까. 그리고 술도 너무 자주 먹지 말고. 아, 오늘 친구 야근해서 어쩔 수 없었어. 그리고 나 맥주도 한 잔밖에 안 먹었어. 아무튼 술 많이 먹지 말고 앞으로는 절대 늦은 시간에 먹지 말란 말이야. 알았어? 위액 올라오니 자기 전에 뭐 먹지 마라. 물 하루에 최소 몇 잔 먹어라. 단 거 군것질 하지 마라. 운동해라 등등 이렇게 잔소리를 정말 많이 합니다. 남친 말로는 건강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족들의 영향을 받기도 했고 저를 정말 사랑해서 걱정돼서 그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남친이 하는 잔소리들이 틀린 말도 아니고 제가 정말 걱정돼서 하는 말이라고 하니 좋게 생각하려고 했죠. 그런데 뭐야, 배고파? 저녁 안 먹고 왔어? 저녁을 좀 일찍 먹기도 했고 조금만 먹어서 그런가 출출하네. 아, 배고파서 맛있는 야식 먹고 싶은데 지금 먹는다 그러면 또 잔소리 엄청 하겠지? 그나마 오이 같은 야채 먹으면 잔소리가 좀 덜하려나. 오이라도 썰어 먹어야겠다. 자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나 너무 배고파서 오이라도 썰어서 먹으려고. 내가 그렇게 야식 먹지 말라고 했는데 또 밤에 뭐 먹는다고? 그거 하나 못 참아? 진짜 왜 그래? 그러다가 너 정말 위 썩어!
오이 조금만 썰어 먹으려 했다가 저렇게까지 성질내는 남친을 보니 그동안 아플 때마다 받은 서러움이 북받쳐서 울먹거리며 바로 남친 집을 나와 버렸습니다. 그러고서는 며칠 동안 연락도 다 씹어버렸더니 집에 찾아와 울면서 제가 너무 걱정돼서 그랬다고, 그때는 자기가 너무 과했다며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렇게까지 말하는 남친을 보니 또 마음이 약해져 그렇게 다시 한번 남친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은 정말 잘못된 선택이었는데요. 일단 호르몬약 처방해드릴 테니 약 드셔보시고요. 초음파상 물혹이 의심되는 부분이 있어서 약 다 드시고 생리 마치면 그때 재검사하러 다시 오셔야 할 것 같아요. 최근에 생리가 매우 불규칙해서 산부인과를 다녀왔는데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다가 초음파상 물혹이 의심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재검사를 해봐야 정확히 알겠지만 결혼하면 예쁜 아기도 갖고 싶었는데 마음이 너무 심란하고 복잡해졌습니다. 그런데 남친의 반응은 위로는커녕 정말 충격적이었는데요. 뭐라고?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 물혹까지 있다고? 물혹은 아직 확실하지는 않아서 다시 재검사 해봐야 해. 나름 건강한 체질이라 생각했는데 제발 별거 아니었으면 좋겠어. 너무 걱정되고 심란해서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어휴, 임신 못한다고 우리 부모님한테 욕먹으면 어떡하냐? 그러게 평소에 밥 제때 안 먹고 운동도 잘 안 하더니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 사촌형은 아프다는 이유로 진짜 이혼도 당했어. 뭐? 지금 그게 아프다는 여친한테 할 소리야? 그래서 나도 뭐 아프니까 파혼당하거나 나중에 이혼당해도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뭐야? 아니, 나는 그런 뜻이 아니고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건강관리 빡세게 하라는 거지. 그래, 건강관리 당연히 열심히 해야지. 근데 이제 내가 건강하든 말든 오빠랑은 상관없는 일일 거야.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것도 아닌데 꼭 그렇게까지 말해야겠어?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이 드는지 알아? 나중에 혹시라도 내가 병에 걸리거나 어디 사고 나서 내가 다치면 이 사람은 주저없이 날 버리겠구나. 이 사람한테는 절대로 의지할 수 없겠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이런 매정한 사람이랑 평생 함께하려고 한 내가 너무 비참하고 한심하다. 버, 버리긴 뭘 버려? 지금 내가 그런 인간 쓰레기라는 거야? 오빠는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야. 내가 어느 순간부터 오빠 앞에서는 아프면 아프다고 말도 못하고 자꾸 숨기게 되더라. 살다 보면 아플 때도 있고 힘든 순간도 있을 텐데 사랑하는 사람이면 위로해주고 함께 이겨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완전 잘못 생각했어. 우리 결혼은 없었던 일로 하자.
그렇게 저는 남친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를 사랑해서 걱정돼서 그런 거라는 남친의 말을 믿고 싶었지만 이번 일로 그 믿음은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버렸죠. 물론 임신은 결혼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에 남친이 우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보다 심란할 저에게 위로는 못해줄 망정 적어도 저런 말은 하지 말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결혼 준비가 더 진행되기 전에 지금이라도 이런 사람과 헤어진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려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재검사를 해봤는데 다행히 작은 물혹이어서 문제가 없고 임신도 가능하니 크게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미래에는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 예쁜 아기도 낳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